안녕하세요. 대한예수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교회 담임 리바이벌센터 대표 양범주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 삼 일 토요일 이십일 세기 두란노서원 큐티 말씀과 페북두란노서원 육십육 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큐티 본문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하 팔 장 십사 절 십팔 절까지 말씀, 납득하기 힘든 다윗의 상황들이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제가 본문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다윗이 에돔에 수비대를 두되 온 에돔에 수비대를 두니 에돔 사람이 다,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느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다윗이 모든 백성의 정의와 공의를 행할세 스루야의 아들 요압은 군사령관이 되고 아힐룻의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 되고 아히둡의 아들 사독과 아비아달의 아들 아히멜렉은 제사장이 되고 스라야는 서기관이 되고 요야다 아들 브나야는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을 관할하고 다윗의 아들들은 대신들이 되니라. 아멘. 계속해서 큐티 말씀 묵상입니다. 믿음의 대선배 다윗에 있어 인간으로 납득하기 쉽지 않은 부분들이 참 많은데, 우선은 다윗이 인간으로서 어찌 그렇게까지 신실할 수 있는지와 덧붙여 그러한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렇게까지 역사하실 수 있는지, 또한 한편으로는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과 복을 경험했던 다윗이 밧세바와 그 남편에게 어찌 그 정도로까지 악한 죄를 범할 수 있는지, 더 나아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찌 구원이 돌이켜지지 않을 수 있고 심지어는 가장 영향력 있는 믿음의 선배들 중 하나로 오늘날까지 선한 역할을 할 수 있는지 등입니다. 먼저 다윗은 그 누구보다 더 신실한 인품과 영성과 강인함의 사람이었는데, 아래 본문에서 볼 수 있듯이 정의와 공의에 힘썼음을 볼 수 있고, 과거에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자에 있어서 달리앗 골리앗 같은 거인 장수라도 가만 내버려두지 않을 만큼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모했으며, 심지어 삼천 명의 군사를 거느리고 자기를 죽이려 하는 사울 왕일지라도 말씀 한마디라도 가벼이 여기지 않아 목숨 아끼지 않으며 지켰을 뿐 아니라 기름 부음 받은 자의 옷자락 하나 벤 것으로도 자복하며 아파했을 정도였습니다. 쉽게 말해 살아있는 믿음, 신실한 말씀의 사람이었는데, 그러한 다윗에게 하나님께서는 친히 그 대적들과 싸워주시고 두렵게 하시어 가는 곳마다 승리케 하셨고, 골리앗 같은 자라도 물맷돌 하나를 이기게 하셨으며 목동에서 들어서시어 기름 부으시고 왕이 되기까지 하신 것이고, 아브라함과 다윗 자손이라 기록되게 하셨듯이 메시아의 계보 한가운데 세웠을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들에 이르기까지 선한 영향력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그것은 말씀으로 존재 창조 통치하신 하나님께서 말씀의 사람에게 예비하시고 약속하신 복들이 생각 이상으로 놀라운 것이기 때문인 것이고, 사실은 그 독생자까지 주신 하나님이시자 모든 힘과 복의 주인으로 우리들이 상상도 못할 정도로 엄청나고 대단한 걸 주시길 기뻐하시는 분이십니다. 무엇보다 그러한 말씀의 신앙이 하나님께서 구원자로 보내신 성자 하나님으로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님 자체와 십자가 구원의 이유와 목적에 가장 합당하고 직결되기 때문이고, 직접적 실제적으로는 말씀의 영이시고 말씀도 이루시고 경험케 하시는 전지전능의 하늘의 힘으로 역사하시는 성령님께 합당하고 일하시기에 딱 맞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나 험한 세상에서 연약한 육신의 몸을 입고 있는 우리 인생들이기에 세상 끝날 신령한 몸으로 부활케 되고 새 예루살렘에서 영원토록 하나님과 함께 거하기 전까지는 그 어느 인생이든 신앙의 특별훈련을 받은 목회자들이든 오랜 신앙과 경륜의 한종, 항종 직분자들이든 심지어는 다윗 같은 믿음의 대선배일지라도 죄에 있어서 장담할 수 없는 것이고 언제든 연약해지고 유혹에 넘어질 가능성이 있는 것이 현실인 것이며, 심지어는 다윗이나 솔로몬, 베드로 등과 같이 있을 수 없는 과오나 죄악을 범하기도 하는데 오늘 우리들 중에서도 아무도 예외일 수 없는 것이고 인간적 세상적 힘으로 되는 것도 아니기에 날마다 순간마다 십자가 붙잡으며 성령님의 힘을 얻어 죄와 싸우고 범한 죄는 즉시로 자복하면서 오직 말씀으로 나아가고 또 나아감으로 갈수록 죄가 아닌 말씀의 사람이 되어 더욱더 하늘의 힘을 누리고 말씀의 영이신 성령님으로 충만해지며 말씀의 나라인 하나님 나라를 날마다 순간마다 풍성하고 강력하게 누릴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처럼 그 정도로까지 약하고 악하고 중대한 죄악을 범했음에도 비록 그에 합당한 진노와 대가와 연단에 있어 뼈를 녹이는 듯하고 눈물로 지셔야 할 만큼의 사람 막대기들과 인생 채찍들이 있었지만 그래도 구원까지 돌이켜질 수는 없는 것이었는데 그 정도로 예수님의 십자가 목숨값의 구원과 그 이름 가운데 역사하고 계시는 성령님의 권능이 게다가 그러한 구원과 복음을 위한 하나님의 약속과 신실하심과 섭리가 상상을 초월할 정도인 것이고 그 속에 은혜와 사랑과 구원, 인쳐짐, 거듭남 등이 현생과 내생에 이르기까지 이미 강력하고 완전하고 절대적이기 때문인데 오늘 이 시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바로 나에게까지 그 은혜와 사랑과 구원, 신비와 역사와 권능들은 변함없고 동일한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오늘도 동일하신 하나님이시고 말씀 그 자체이시자 말씀으로 하나 되신 삼위일체 하나님이시기에 다윗의 말씀 신앙과 함께 말씀대로 살아 역사하시며 살아이 못하고 세상이 생각도 못할 은혜와 역사를 보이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다른 누구가 아닌 오직 말씀의 열정에 있어서 진정 그 어떠한 상황에서도 말씀을 가까이 하며 말씀대로 행하는 말씀의 사람, 가정, 교회, 지역, 나라 등에 동일하게 말씀대로의 모든 은혜와 능력과 역사들을 보이시고 생생히 경험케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계속해서 오늘의 페북두란노서원 육육 운동은 구약 욥기 파트, 욥을 통해 하나님께서 알려주고 싶으신 것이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욥의 사례는 험한 세상에서 한 인생이 끝까지 어느 정도로 믿음이 견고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그러나 그러한 믿음의 사람일지라도 험악한 세대에서 어디까지 고난을 당할 수 있는지 잘 보여주며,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니라 얼마나 역전될 수 있는지도 잘 보여줍니다. 게다가 그러한 시련에 있어 악한 영적 세력이 있을 수 있음도 보여주고, 그러나 하나님께서 조금도 모르시지 않음을 아시면서도 그냥 두실 때가 있음을, 하나님의 어떤 뜻과 계획에 따라 우리에게는 스스로를 잠시 가리시거나 숨기실 때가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면서도 가장 악한 세력도 가장 절망적인 상황도 결국 하나님의 손에 있고 감당 못할 시험당을 허락지 않으시며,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면 하나님이 필요하신 시간이 되면 기적 이상으로 해결해, 해결될 뿐 아니라 꿈도 못 꿀 하나님의 반전도 있게 됨을 잘 보여주는 것입니다. 특히 이러한 사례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옛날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어서 기록해 하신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 소중한데, 하나님께 욥을 통해 험한 세상, 버거운 상황과 환경들, 별의별 일이 다 있는 오늘 우리들에게 바로 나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 원하시는 뜻이 있음을 의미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특별히 오늘 이 시간 나의 작은 고민들부터 엄청난 문제들, 절망적이고 불가능해 보이는 문제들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결국이 있음을 보여줍니다. 세상은 아주 특별한 경우가 아니란 욥처럼 그 정도까지 오래 강하게 하시지는 않고 생각보다 많이 덜한 경우들이 대다수이며, 시련과 연단보다는 복과 승리를 누리게 하시는 경우들이 더더욱 많지만 어쨌든 끝까지 말씀대로 믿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불신앙의 부끄러움과 함께 살아있는 믿음에 있어서의 연단과 복, 더욱 놀라운 복, 상상 못할 일을 하실 수 있는 그 하나님의 역사가 기다리고 있음을 알려주고 싶으신 것입니다. 그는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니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욥 이십삼 장 팔 절에서 십 절까지 말씀, 페북두란노서원 육십육 중에서 밀알소원 출판사입니다. 이상이고 더 많은 자료는 페이스북 양범주 또는 다음금 행복가평교회의 리바이벌센터 게시판이나 설교예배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하며 모든 문제들에서 하늘의 힘으로 치유되시고 무엇보다 제가 아닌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음의 능력들이 넘치시기를 소원합니다.